와, 좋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돌인지 모르겠네. 이게 돌인가? 여항산 정상은 내 거야! 안녕하십니까, 김봉사입니다. 오늘 연차라서 뭘 할까 하다가 날씨도 좋고 하니까 산으로 가자 왔습니다. 이건 함안 여항산이라는 곳이고요. 저기 눈앞에 여항산이 보입니다. 꼭대기가 정상이 저기 있고요. 여기가 좌촌 마을 공동 주차장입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시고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도 엄청 잘 돼 있습니다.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차도 안 보입니다. 여항산 등산 안내도가 있네요. 등산 코스가 이렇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1, 2, 3 세 가지 코스가 있고요. 1에서 2코스, 2에서 1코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좌촌 주차장을 출발해서 좌촌 주차장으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 소요시간은 2시간 25분 내외. 날씨가 정말 좋네요. 와, 이 나무는 얼마나 오래됐을까. 정말 큽니다. 안녕. 먹어. 감나무 보니까 가을가을하네요 진짜. 이 올라갈 때 이 한적한 여항 마을의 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모과나무. 모과는 옛날에 어릴 때 아버지 차에 그 모과가 이렇게 두 개, 세 개 정도 있었습니다. 뒷좌석에 탁 향이 항상 모과 향이 차에서 났는데 모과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네요. 자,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 여항산 정상 1코스 왼쪽으로 있고 2코스가 이쪽으로 있네요. 저는 1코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항산 정상 1코스. 1코스가 가장 가파르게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든 코스라고 하던데 1코스로 올라갔다가 2코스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집 진짜 좋네요. 펜션이에요, 펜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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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닥 안 보고 걷다가 저기서 자빠졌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보는 곳마다 이쁩니다. 반짝반짝. 여항산 1코스 1.5km. 제가 이런 또 산에 오면 산에 또 유래나 이런 재밌는 썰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부를 합니다. 제가 뭐 이게 산 박사도 아니고 네이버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죠. 그렇게 해서 제가 공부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여항산의 유래는 옛날에는 이 과감산이라고 했답니다. 여항산 정상에 올라가 보면은 널찍한 바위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마당바위, 곽바위라고 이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여기가 이름이 과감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신라시대에 경덕왕 때 이 함안군이 생깁니다. 그때 생기면서 여기가 이제 풍수지리학적으로 북쪽으로 물이 흐르는 게 안 좋다 이래가지고 그 기운을 죽이고자 과감산을 이름을 여항산으로 바꾸게 됩니다. 멋있구만. 여항산 오른쪽으로 이런 길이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이게 연차지. 그리고 여항산에 얽힌 두 번째 이야기는 각대미산, 곽대미산 이렇게 불렸다고 하는데요. 천지가 개벽할 때 물이 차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항산이 770m짜리인데 그 당시에 그 곽 하나 딱 놓을 만한 자리만 남고 물에 다 잠겼대요. 그래서 곽대미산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제가 있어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래서 각대미산이라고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갓대미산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6.25 전쟁 그 당시 여항산 능선에 이 시체 더미로 엄청 끔찍하고 정말 무시무시한 곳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산세가 험합니다. 오르락내리락도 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전투를 하면서도 힘들고 그 보이는 모든 광경들이 끔찍하고 참혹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미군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갓댐 갓댐 하다 보니까 곽더미산이랑 이게 막 버무려지면서 갓대미산 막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런 또 아픔이 있는 그런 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너무 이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1코스가 제일 가파르고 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실제로 와보니까 뭐 그렇게 딱히 모르겠고 좀 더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주위에 올라가면서 옆에 막 바다가 보이고 그런 멋진 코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숲속에 깊은 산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이런 기분이 들고 매력적이네요. 저 계단을 지나고 나서부터 좀 가팔라지기 시작합니다. 급경사네요. 정말 조용합니다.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들리긴 하네요, 새소리. 허벅지가 또 펌핑이 돼가지고 똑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돌인지 모르겠네. 이게 돌인가? 이게 허벅지인가? 내일 모레 저희 딸 그 유치원에서 체육대회를 하는데요. 그때 계주 선수로 제가 뽑혔습니다. 예전에 아들이 같은 유치원에서 체육대회를 할 때 제가 계주 선수로 나가서 그냥 완전 다 찢어 놓았거든요.
그걸 보시고 이번에 선생님들이 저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하실래요? 뛰실래요? 오실 수 있어요 아버님? 이런 것도 없이 바로 넣어놨더라고요. 김봉삼 출전 딱. 그래서 오늘 이 전지훈련을 왔다고 생각하고 각오를 다지겠습니다. 여항산 1코스 0.55km. 저는 저렇게 푸릇푸릇한 나뭇잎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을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이쁘잖아요. 싱그럽죠? 저처럼. 여기 딱히 구경거리가 없는 1코스에서 볼거리가 하나 있네요. 이 코바위라고 합니다. 코바위. 코바위. 이게 콧등이고 이게 콧구멍이고 그런 것 같은데요. 이게 콧구멍인가? 앞에서 볼까? 자, 이게 코바위라는데 여러분 코 같습니까? 완전 주먹코네. 왕코. 여러분 코바위를 제 덕분에 집에서 편안하게 침대에 누워서 소파에 앉아서 구경을 하셨습니다. 고맙죠? 그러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 이거 하나 누르는 거 이거 지금 공짜거든요. 여러분 이게 터치 한 번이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가파르네. 가파릅니다. 이 갓댐 갓댐 할만하네 미군들이. 정상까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 여항산 1코스 0.25km 250m 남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평지 250m하고 이런 오르막길 250m하고는 천지차입니다. 천지차이. 위험하네. 이게 왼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끝장이네, 끝장. 아무도 구해주지 않아요. 지금 사람도 안 다니고 발목이라도 다쳐가지고 쓰러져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밤 되면 끝나는 거죠. 이게 호랑이 나오고 곰 나오고. 그러니까 항상 항시 조심해야 됩니다. 항시. 특히나 지금 이럴 때는 이 낙엽이 많거든요. 이거 낙엽에 덮여서 못 보는 움푹 패인 곳이나 이런데 조심해야 됩니다. 다 와가니까는 암벽 등반급이네. 저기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단풍이네요. 빨갛게 이쁩니다. 그나저나 이거 뭐 암벽 등반 수준이구만. 기어간다, 기어가. 안녕하세요. 아, 예, 이쪽 코스가 험하네요. 예. 기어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내려가시는 겁니까? 아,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저분께서도 험하다고 말씀하시죠. 계단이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계단인가? 와, 우와.
기준에 이야, 와, 속이 뻥 뚫리는 view입니다. 올라오는 길에 주위에 볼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마치 이벤트 당할 때 이렇게 눈 가리고 이렇게 오다가 짠 하고 눈 떠봐 딱 했을 때 그것처럼 올라오니까 와, 짜잔하고 나오네요. 수고하십니다.
서 있어.
안녕하십니까.
또 혼자서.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여항산 770m 여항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오고 해서 이런 view는 절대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날씨가 갑자기 좋아지더니 와, 올라오니까 다 보이네요. 저 멀리 저 겹겹이 저 보이는 산들이 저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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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입니다. 저 끝에도 저 바다랑 산이랑 다 보이고 와, 진짜 대박이다. 모악산, 여기가 마산에서 제일 유명한 산이고 산림청 100대 명산 중에 하나인 모악산, 제가 자주 올라가는 곳이죠. 그리고 봉화산, 어릴 때 많이 올라갔었던 저희 동네 봉화산. 이래 봐서는 잘 모르겠네. 저기 함안이 다 내려다 보이네요. 아, 시간은 아까 한 5분 정도 지났습니다. 한 40분 정도에 도착했겠네요. 1코스로 여항산 정상까지 올라오는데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조금 조금 중간에 뛰기도 하고 40분 정도 걸리네요. 지금 여항산 정상에 저밖에 없습니다. 아까 청소하고 계시던 분들도 내려가셨고. 여항산 정상은 내 거야! <laughs> 와, 속이 시원합니다. 저 구석에서 식사하고 계시네요. 저기. 아, 쪽팔리네. 아, 진짜 기가 막히네. 아, 지기네. 1코스로 올라왔고 내려갈 때는 2코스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함안군의 조망을 보면서 가다 보면 이렇게 데크가 바로 나옵니다. 저기 1코스는 상당히 가파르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1코스로 내려가는 거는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1코스로 내려가는 거는 정말 비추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좌촌 2코스 돼 있죠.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코스는 이렇게 올라오는 길에 저 뒤로 조망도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길이 안 힘들 것 같아요. 경치도 즐기면서. 그래서 올라오는 길에 나는 경치도 좀 보면서 무난하게 올라가고 싶다면 이 코스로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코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딱 서프라이즈 할 때 눈 가리고 있다가 자, 하나 둘 셋 눈 떠 짠! 요런 느낌입니다. 올라올 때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근데 올라오고 나서 갑자기 빵 터지는 그 view가 와, 이 가슴이 뻥 뚫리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내려가다 보니까 가재샘이라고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아니, 조용하고 바람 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이런 데 살면 진짜. 자, 그럼 이제 내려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이라서 주차장에 차도 없네요. 여항산 진짜 최고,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기입니다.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나왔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여항산을 탁 올라가서 정말 멋있는 경치 보고 내려와서 든든한 또 한우국밥 맛집에서 국밥 한 그릇 먹어봤습니다. 행복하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 재밌는 영상, 자극이 되는 영상, 동기부여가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목삼이었습니다.